지금 처음 겪는 지진인데 땅이, 땅이 막 흔들흔들 흔들려요. 지금 영화 보다가, 침대에 누워서 영화 보다가 갑자기 이게 매트릭스 막 꿀렁꿀렁거리는 것 같아서 뭐지 했는데, 어, 이게 지진이구나. 지진이 이렇구나. 지금 심하진 않은데요. 아주 약간의 흔들림을 느끼는 정도? 어, 신기하네요. 신기하다. 지금은 아침 여섯 시 반, 딱 여섯 시 반 됐고요. 아직 친구가 지금 방금 일어났다, 오 분 전에 일어났다고 아직 안 나오고 있는데, 네, 오늘은 다시 도호쿠 쪽으로 여행을 갈 겁니다. 그것도 조반선을 타고 후쿠시마 원전으로 유명한 곳이죠. 후타바역으로 갈 겁니다. 여기서부터 시간 한 다섯 시간 사십 분, 여섯 시간 정도 걸리는 것 같던데요. 궁금하네요. 어떤 모습일지.
次は大野です。 The next station is Ono.
꼬박 다섯 시간을 달려 열차는 방사능 위험지역에 진입합니다. 방금 안내방송으로 나온 오오노역은 조반선의 역들 중 가장 심각하게 방사능에 오염되었던 역인데요.
저도 좀 감성 있는데, 저도 좀 감성 있는데.
공간 방사선량이 무려 시간당 이십오 마이크로시버트였다고 합니다. 참고로 서울이 시간당 영 점 일이 마이크로시버트니까 대략 서울의 이백 배 정도에 해당되겠네요. 그러나 지금은 창밖으로 보이다시피 대부분의 건물이 해체되었고 제염 작업도 완료 단계에 접어들어 방사선량은 상당히 감소된 상태입니다. 그리고 조금 더 지나가다 보면 무수히 많은 송전탑들과 함께 원전의 끄트머리가 이렇게 보이게 됩니다. 사진은 친구가 찍어줬어요. 저도 카메라를 하나 사야 하나 싶은데 그럴 돈은 없습니다.
まもなく双葉、双葉。お出口は左側です。お降りの際は、電車が止まってからドア横のボタンを押してください。電車とホームの間が空いているところがありますので、足元にご注意ください。 Arriving at Futaba. When you get off the train, please push the button beside the door on the left side. Please watch your step when you leave the train.
가봐야지.
어?
가봐야지. 저 뒤쪽에도 뭐 있더라 보니까.
걸어서 이십칠 분인가 나오더라고. 그거 뭐 일단 왕복해도 한 시간 걸리니까. 그러면 세 시간 뒷거리 타는 게 맞기는 한데.
뭐 일단 생각을 해보자고 그거는. 아 근데 상징적인 역이라서 그런가
음, 그치.
시골역인데 엄청 크게 해놨다.
그런 거 다리 간줄 알아. 그런가. 허, 허물, 허물만 좋은, 허물만 좋은.
저 커뮤니티 버스 다니네. 이온몰이 있는데?
어?
여기도 뭔 박물관이더만 보니까. 아 이게 구역사. 야 이게 구역사다. 이게 구역사고.
여기는 구역사 내부. 대합실 같은 공간과 함께 지역 관광센터 겸 재해복구 홍보관처럼 꾸며두었습니다. 지역을 소개하는 각종 팸플릿들과 함께 방문객들의 출신지에 스티커를 붙일 수 있는 이런 공간도 있네요.
우린 어디다 붙여야 될까? 도쿄도 말고.
구역사를 빠져나와 지금부터 가는 곳은 동일본대지진 원자력 재해 전승관. 후타바역에서 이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후타바마치의 해안가에 위치한 박물관이에요.
그냥 진짜 여느 시골 동네 같다 여기.
너무 쉬운 거지,
그렇지. 그냥 끔찍한 일이 하나 생겼을 뿐 여느 시골 동네긴 해.
카메라 따라고.
에가오가 하나 그 후타바마치노 미라이. 확실히 이게 재건이 되고 있다 보니까 시골치고 사람 되게 많긴 하다.
음,
원래 이런 동네 오면은 진짜 사람 코빼기도 안 비쳤는데.
어딜로 가야 될까?
어, 저 이쪽으로 가야 돼. 장승관은 건물 쪽에 있어가지고.
오른쪽이 맞겠지? 아, 병원에 안 하고 있구나. 하고 있는 건가?
하고 있지 않을까 저거?
하고 있다기에는 너무 황폐하지 않아?
그러게, 근데 하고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왜냐면 이름도 부성병원인데.
그니까. 아니, 안 하고 있는 것 같아. 저 앞에 그 풀 돋은 거 봐.
어, 어,
차도 코빼기도 안 비치고. 그렇네, 안 하네. 병원 닫았네.
그냥 저기 지하도에 붙어 있어가지고 완전 헐끄러워서.
그니까. 근데 생각해보면 여기 이렇게 큰 병원 필요가 없지. 이 동네.
사람이
원래야 뭐 제법 큰 마을이었다지만. 요양원 저기 봐봐. 노인, 아 뭐야, 특별 양, 양호 노인 홈, 어, 그룹 홈 뭐 이렇게 써져 있네.
어, 참, 어, 고레샤 그룹 홈센터.
음. 공립 후타바 진짜 학원 간호학원 간호학원.
간호학원.
야, 헬스케어 후타바. 씁쓸한 광경이구만.
어. 야, 이렇게 진짜 사람 한 명도 없는 이런 데 되게 오랜만에 와본다.
여기는 펜스 안 쳐져 있는 게 자판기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고 가자. 아,
남의 마음 안 가져요.
난리가 났네. 언제 멈춰 있는 걸까, 이 자판기는?
이십삼 년 이월 구일 프롬 가스.
그건 가스 충전한 거잖아.
어, 가스 충전. 가스 충전한다는 걸 차갑게 한다는 얘기니까.
그니까. 예. 근데 이런 데서 장사를 그 이후에도 계속했다고?
길을 돌아갈까 그러면?
일 점 영영구 밀리시버트. 근데 이것밖에 길이 없어.
아니야, 길은 몇 개 더 있어.
여기 제일 큰 길이잖아.
아니야, 한, 한 블록 더 가야지 제일 큰 길이야.
아, 그래?
어.
근데 여기서 고개로 돌아가는 게 더 시간이 오래 걸리지 않을까?
아, 완전 똑같아. 왜냐면,
그래도 집을 다 해체를 했구만.
어?
집을 다 해체를 했구만.
해체를 한 건지 해체 당한 건지 모르겠는데.
당한 거지.
진짜 사진만 보면 진짜 완전 아름다운 그냥 시골 마을 같은데.
그니까. 길도 탁 트여 있고 앞으로 저기 지평선도 보이고 수평선인지 지평선인지 모르겠는데 저 앞쪽이 바다 아니지?
바로 앞이 바다일 것 같은데.
이쪽이 아니라 역 반대쪽 아니야 그거? 아니야, 이쪽 맞네.
아니야, 바다, 바다, 바다는 이쪽이 맞는데 저기 보이는 게 바다인지는 잘 모르겠다.
그렇네, 바다 이쪽 맞네. 바다 살짝 보이는 것 같아.
음. 그러니까 여기 전부 다 집이 있었다는 거잖아.
그니까 누가 여기서 살았다는 거잖아. 끔찍한 일이지. 몰라 그래.
다 뭘 위험하는 거지.
진짜 예쁜데 이렇게만 보면. 하늘도 맞고.
공터만 남아버린 황량한 모습에 한탄하며 이십 분 조금 넘게 걷다 보면 박물관에 도착하게 됩니다. 역에서 쭉 직진만 하면 돼서 길은 어렵지 않은 편이에요. 입장료는 육백 엔입니다. 들어가자마자 보이는 건 거대한 원통형의 벽면. 이 벽면을 스크린 삼아 재해 관련 영상을 상영합니다. 이때만큼은 촬영이 금지돼요. 많은 생각이 들게 되는 전시였습니다. 당시 재해의 끔찍함과 남겨진 사람들의 슬픔을 잘 느낄 수 있었어요. 실제 피해자분이 참석하여 자신의 경험담과 재해 시의 대처법을 설명해주는 세미나도 인상 깊었습니다. 최근 에이아이 시대로의 이행과 함께 원활한 전력 공급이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대의 흐름으로 인해서 탈원전은 다시금 요원한 일이 되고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것은 어떻게 하면 다시는 이런 일이 되풀이되지 않을까 사고를 분석하고 추후 대책을 세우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마는 이 박물관은 그런 것들을 전승하고 있지는 않았습니다. 박물관 뒤편에서는 무언가의 공사가 한창이었습니다. 버려진 땅에 다시금 건물을 세우는 인간의 끈질긴 생명력을 느낍니다.
불쏘시개도 못한 거지 이건 솔직히.
좋네요, 여기는.
아, 아까 전에 우리 온 길 아니야 저기?
아, 그러니까 저기, 저희가 병원. 후생, 후생병원.
그러니까 저게 그 무슨 청년부인 저, 저 무너져 가는 게.
음.
여기는 빈 건가? 건물 자체가?
네.
그래 보이지 않냐?
긴거
빈, 비었네.
뭔가 근데 앞에 우편 같은 게 다 우편이 있다, 근데.
어. 저거 전기세 안 냈다고 꽂혀있는 거겠지.
음. 그럼 저기 십 년째 저렇게 꽂힌 거야?
그렇진 않겠지. 여기도 다 해체하려나 보구나.
음. 아,
안 할 수 없지. 얘 다 오염됐을 거 아니야.
그치. 아니, 풀 많은데 버리면 안 되는데.
아까 전에 봤던 그 동상 같은 건 뭐지?
그러니까 동상
이거 같은데? 저 포크레인?
포크레인을 동상으로 했나?
그래 보이지 않냐?
어, 꽃이 보이네, 그냥.
이건데. 봐봐, 저거 집 담장만 이렇게 남아있는 거죠.
음.
여기도 주춧돌이잖아, 이거. 경계석이라 해야 되냐? 주춧돌이라 해야 되냐?
이곳이 바로 원자력 밝은 미래의 에너지 표어가 있었던 곳인데요. 당시랑 비교해서 많은 건물들이 해체되었고 표어도 사라져서 알아보기는 쉽지 않았습니다. 이제 후타바를 떠나 후쿠시마시로 향합니다. 후쿠시마현의 해안지방인 하마도리에서 후쿠시마가 위치한 중심부인 나카도리로 가는 교통편이 거의 없어 조반선을 타고 센다이까지 올라간 뒤 센다이에서 후쿠시마로 향하게 됩니다. 직선거리로는 한두 시간이면 되겠지만 이렇게 이동하니 세 시간이 넘게 걸리는 길입니다.
근데 여기 간판부터 시작해서 그냥 갬성이 한국이야. 저 가로수부터 <laughs> 가로수에 지금 아니 진짜로 그
아니, 일본 이런 간판 있는 건 처음 봅니다.
서울 서울 뒷골목이 딱 이렇게 생겼다. 저, 저 아파트까지 해갖고 지금 저, 어? 서울 재개발 안 되는 약간 한 구축 아파트들 있잖아. 딱 저렇게 생겼다고.
음. 그치.
아니, 어 근데 이렇게 한국스러울 수가 없어 지금. 말이 안 돼. 목동 이런데 이런 동네 있다고.
몰라가지고.
내 목동 살 때 그 뭐냐, 목동에서 목동역에서 그 먹거리 골목 쪽으로 쭉 올라가면 동네 하나 더 나오거든?
음.
그 동네 이렇게 생겼다고.
이건 뭔가? 주공 아파트.
아, 야, 이유를 알았어. 이 은행나무 때문에. 이 은행나무가 일본 길거리에 가로수 이렇게 안, 안 있잖아.
음.
이 은행나무랑 이게 한국처럼 생겼어.
아, 여기다.
여기야? 가자.
저희 아까 그러면?
가자. 아니, 그냥 그냥 걔 얼척이 없지 않냐?
<laughs> 아니, 그러니까 아니. <laughs> 이럴 수가 있나? 뭐.
아니, 말도 안 돼 이게.
호텔 앞에 위치해 있던 식당. 어쩐지 여기도 백반집 같고 그렇네요. 일단 둘 다 카이센동을 주문했습니다. 이모님께서 꽃배기를 공짜로 해주셨어요. 그리고 얘는 시카사사와. 제가 시콰사를 참 좋아하는데요. 그래서 보이면 사 먹고는 있는데 오키나와가 아니면 자주 보이진 않는 그런 물건입니다. 나중에 밥을 먹으며 대화하다가 알게 된 사실인데 이모님께서 가수 활동도 하고 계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잘 보시면 티비 왼편에 포스터가 있습니다.
これ醤油かかってるからかけなくていいからね。
はい。
ね。ちょっとわさびね。あ、ごめんごめん。はい、どうぞ。
いただきます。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